우리 그 상담하러 왔다고 여제님한테 우리 그릭이랑 왕고도 우리 같이 상, 상, 어?
제목이 뭐예요?
상담하러 왔다고.
여제집이 상담하러 왔어요.
어.
그리 왕고동과 함께.
음.
아니, 뭘 상담할 게 있어 근데?
어.
즉흥적인 거네 이거.
<laughs> 왜요?
어머, 나 잔소리 들으러 온 거 아니?
음, 잔,
잔소리 들으러 왔어요 같아요 왠지.
아, 엄마.
음, 잔소리 들으러 왔어요.
음, 먹방 끝나니까 불이 나게 다 나가셨어요.
어. 어, 맞아요.
음.
원래 항상 이런, 이런가요?
<coughs> 어, 먹방 끝나면은 되게 다 나가요.
사람들 많이는 없지만은, 어. 음, 왜 먹는 걸 왜 그렇게 좋아할까, 보는 걸?
그러니까 난
응.
이상한.
먹는 거 보고 대리만족하시는 분 많은 것 같아요.
어. 여제 혼자, 어, 하와이.
언니 혼자 하와이.
이러고 있어야지 썸네일에 좀 남자분들이 좀 들어올까 싶어서 어, 그래서 옷을 좀 오늘은 좀 오픈 마인드로 좀 입고 있었어요.
어.
이렇게 중간중간 이게 좀 보이게.
얼굴 되게 작게 나온다. <laughs> 어머나. 어머나, 내가 뒤로 좀 가야 되나 봐.
이키언니 안녕히 가세요.
어.
그럼 내가 이쪽에 앉을게요.
아, 들어가세요.
아니야, 나 이 자리가 좋아요.
음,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경청할게요.
뭐, 뭐, 솔직하게? 어, 내가,
나는 이 그림을 저, 전에도 봤는데
아, 맞아요. 우리
맞아.
전에 옆집에 이, 이 그림을 우리 집에 남자들이 있다고 했는데
아 새벽에.
어.
응, 맞아.
그냥 앉아있더라고요.
아, 그때.
그냥. <laughs> 어, 아무것도 없이 그냥 앉아서 얼굴만 비추고 있는데.
어,
상담하러 와- 왔어요, 사실. 어떻게 하면은 우리 저 여제님처럼 알찬 방송을 할 수 있을까. 좀 상담도 하고.
가게 그만 주세요.
<laughs> 어.
<laughs> 가게 안 나가면 되지.
맞아.
안 나가고 이게 삶이 돼버리면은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가게를 때려치고 의상실 때려치고 방송에 집중을 하시면, 집중을 하시다가 이제 베이비 신청을 하시면 돼요.
음. 음. 어, 그래요?
음, 가끔 저처럼 전국 방방곡곡 알바도 좀 가면서 <laughs> 어, 그 고장에 고장 탐방도 하고 한번 하고 뭐 그런 거. 근데 난 참, 근데 소라님 보면은 뭐 취미적으로 해봐라 해봐라 막 하면서 등 떠밀어서 방송을 시작했는데 이렇게 나도 안 쉬고 하지만은 항상 휴방은 있지만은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맨날 킬 줄 몰랐어요 진짜.
어. 음, 맞아. 나도 내가 이렇게, 내가 열심히 할 줄 몰랐어요, 이렇게.
너무 열심히 해서 어. 음. 뭐 그 다시 이제 학교 갔다 왔잖아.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학,
네.
네, 학교.
학, 학교 갔다 온 다음에 그래도 좀 해이해졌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
어.
근데 역시 이 연예인의 끼가 또 이렇게 있다 보니까 놓치지 않고 계속 하, 계속 어, 안 놓치고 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
말 좀 하래, 삼식이가.
아, 음,
그래, 무슨 병풍 아니죠?
응. 약발에 떨어졌나봐.
어.
어,
자기 방송이라 생각하고, 어.
응. 딱딱딱.
네 방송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아까 그 뿜뿜할 때, 어? 용산 거기서 뿜뿜할 때 생각을 하면서.
오늘 또 뭐 했나봐요 둘이서.
아니, 나 방송하고 있는데, 어, 별풍선 터지니까 뿜뿜 해야 된다. 그래서 누나 음악 좀 틀어 해가지고 뿜뿜 하는 거야.
아,
난 그 옆에 째려봤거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소라 언니
얼마,
유빈의 숙녀라도 좀 쳐주세요. 숙녀.
그거 안, 아무나
파카스 소라 같아요. 파카스.
숙녀.
모르는데.
숙녀.
이거를 하신 거죠?
네.
네네네.
요걸 또 했어 오늘.
아,
음, 나 지금 촬영해야 돼.
<laughs> 어머 싫어. 어. <laughs> 표정 실화냐?
<laughs> 도망가네 바로.
이거 하신 거죠?
네.
어, 이거를 거기서 용산 씨지브이에서 하, 하셨다고 하네요.
예, 했어요. 그걸 또 이제 여제님 그 역할을 또 우리 그 저기 고동이가 했어요. 근데 너무 웃긴다. 그 저거 확대시킨 것도 하이라이트다. 야.
음.
네, 아, 제가 포인트 잡아서
네, 아,
어.
만들어봤어요 한번.
눈동자, 눈동자 속의 열정이.
아, 눈동자였어, 열정.
어. 아니 밥 두 공기 먹고 잠 오는 거 아니죠?
네, 자만 안 옵니다.
약발이 떨어졌나봐.
지금 계속 약발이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음, 안 피곤해요.
나.
지금 우, 웃겨가지고 별로 피곤하진 않고.
어.
어, 근데 방제를 왕소라님이 지금 쓰셨는데 방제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지금 동문서답 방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어, 이야기 마셨네. 어. 내가 이야기한 게 그거예요. 나는.
삼십 도도 쩐다. 자기 뒤에 회사가 개웃겨요.
아니 그리기 우리 우리가 여제님이 이제 아프리카티비의 베스트 비제이자 또 최고 여기서 오래 많이 했으니까.
요즘 근데 베스트 비제이가 팔천 명이 넘어갔고,
어.
어,
베스트 비제이는 이제는 옛날에는 좀 명예가 있었는데
그래.
어.
<laughs> 요즘에는 그냥 자격증 딴 것 같아요. <laughs> 비제이 자격증 그거 그냥 딴 것 같아.
어.
한결이 읽어주셔서 감사해요. 뒤에 가서 서 있어요.
그러니까 맞아.
음,
응, 손 들고 서 있어요.
뭐가 걱정이신지 궁금하다고. 요즘 뭐 게이 비제이나 트랜스 비제이들이 되게 많은데 뭐 걱정 있어요?
음.
다들?
아 근데 트랜스젠더들이 진짜 부쩍 더 많아진 것 같아가지고
어, 엄청
음,
비제이들이
많아져.
맞아졌어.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진 것 같아가지고. 아니 그분들이 뭐 비제이를 한다는 자체가 뭐 내가 그런 게 아니고 그분들이 비제이를 하면서 약간 좀 약간 우리의 그 사람이 한 번 뭘 잘못하면은 우리 통틀어 욕 들어먹잖아. 나도 나 역시도 그렇게 왔, 해왔지만은.
음, 많지.
잠깐만, 모찌를 자꾸 찡얼대니까 안고 있어요.
근데 나는 어 나는 우울증이 안 생기고 나는 불면증이 안 걸려. 불면증이 갑자기 걸려버리니까 생겨버리니까 걸려버리니까 생겨버리니까 어 진짜 잠 잠 못 자는 게 생고문이더만.
음.
음, 알지.
음,
그래서 수면제를 처방받을까 하다가 우리 또 타조님이 수면제는 몸에 안 좋다.
음,
그 수면 유조제를 받아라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해가지고 수면 유조제를 받고 잠 안 오면
음,
우리가 네가 네가
가끔씩 먹고 있어요. 근데 효과 없어. 네 명 다 트젠인가요? 아니에요. 트젠 아니고 여기 둘이는 어, 강수지가 강수지가 사십 명 들어있어요.
음, 저 사십 년 들어요.
그 그리기도 그리기가 끼가 많더라. 이렇게 막 걸을 때마다 이렇게 걷고 꽃게 걷고 막 이렇게 걷고. 그릭님 섹시한 표정 한번 해주세요.
섹션.
<clears throat> 아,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머, 어머, 섹시한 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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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구 세 십구 세 아니야.
어.
어머, 뭐 또 하나가 모았다는 일병원
<laughs>
어.
진짜.
뭐, 뭐.
잠깐만, 잠깐만. 꼼짝 마,
음, 뭐.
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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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섹시한 표정.
섹시한 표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섹시한 표정한다고 춤추는 게
아니면 춤을 추는 거야?
아,
아니고.
음.
춤도 춰도 괜찮아요.
표정, 표정.
우리.
춤?
어.
춤이요? 아, 춤은 좀 제가 좀.
아.
아, 나 아니야. 석현아, 너 팬가입 해.
<laughs> 음, 아, 네.
어.
어색해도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왜 이래 수줍어하세요?
에?
방송 어, 냅다 깔아 잘하겠어.
<laughs> 근데 전전 전전 애인이 들어와가지고
<laughs>
아, 전전 애인이야?
쑥스럽네요. 전전 전전 애인인데.
아, 근데 음악, 음악이 살짝 좀 필요하긴 한데.
어, 어, 음악 좀 틀어줄까요? 그.
어, 했죠.
네, 알겠어요.
멜론 거기 있잖아.
어.
음악이 또 필요하대요.
음악이 필요할 땐 멜론. 이런 거 안 되나요? 아무거나 그냥 십구 금 저 십구 동그라미 된 걸로
음,
뭔데, 뭔데, 뭔데.
해도 재즈. 재즈 아닌가요?
아, 어머, 그리기는 이 자기가 음악을 이렇게 필을 느껴야 돼서 지정곡이 있어야 돼.
어. 어. 그 음악 뭐 해줄까요?
끼 노래?
그 어, 음악 제목이.
음악? 아,
어.
박중이랑 선일쇼 추래요.
성 성인씨 할까요?
한번 쳐, 아, 그래요. 성인식 한번 쳐볼게요.
내가 할게.
네, 근데 오래된 노래라 기억할지는 모르겠는데.
그대여 말 망설이나요? 그대 원하고 있죠.
음.
잠깐만.
어머, 제가 비켜드릴까요? 아니, 비켜드릴게요. 무대를 만들어드릴게요. 어우, 됐다 깔아.
자, 자, 의자 치워주고 모치 조, 조심하고.
어, 모찌 조심하고요.
어머.
아, 근데 기억이 안 나서 가물가물해서 좀 이, 못 쳐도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말하지 말고 그냥, 하, 그냥 하면 돼.
네. 음, 음.
진지하다 얼굴이.
조금 뒤로.
아이고, 아이고, 보여도 되나요?
그리고
자, 느낌을 끌어내 이제.
어, 어 맞아. 섹시한 게 어디 갔어? 어.
어머, 길을 난다요.
좀 뒤로 뒤로.
그 이 자리인데?
이 절이요? 아, 한, 아, 제가.
음.
아.
아우, 잘한다.
잘 춘다.
아우, 더하네.
갑자기 웬 춤을 그런다 지금.
어.
아니 섹시한 표정 해달라는 춤을 춰가지고.
아니, 섹시한 표정이 힘드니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춤에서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섹시한 춤으로 바꿨어요.
잘한다. 근데 잘하긴 잘하네요. 너무 진지해서 그렇지.
음, 아, 아직도 그 진지함은 이렇게 빠지질 않았어요.
어.
아직도.
잘 치네요.
그, 그렇게 지, 그 진지함 빼라고 했는데.
우리,
어, 이 친구 아직도 알다니.
어.
어? 우리 깡결이 옆에서 뭐 일 절 이 절 막 하지 마. 한번 해보세요. 우리 깡결이가.
음.
어머, 소라이민이 텐테이션 보고 싶대요.
어, 빨리 깡결이 한번 해보세요.
어, 먼저 하세요. 이분이 먼저 보고 싶어 하시네요.
아니야, 이, 지금
우리 할소니까 템테이션 보고 싶대요.
깡결이 먼저 하세요.
아, 저분이 먼저 원하시잖아요. 지훈이 오빠가.
지호 오빠는 괜찮.
어, 뿌꾸빵님
뿌꾸뿌님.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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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하리선이와 어, 너무 친한 한결이가 템테이션은 잘 출 것 같아요, 진짜.
어, 어.
전 템테이션을 못 쳐요.
맞아, 템테이션 한번.
춤 몰라요, 그거는.
왜? 리선이 걸 왜 몰라요?
아니, 하리수 팬인데 어떻게 춤을 몰라, 년아.
어.
쇼핑몰밖에 몰라요.
웬일이야.
쇼핑몰.
<laughs> 이렇게 몰라요.
근데 쇼핑몰이 시청자들이 몰라요.
어?
맞아.
<laughs>
이제 와 보고 싶대요. 미치겠다. 와 너무 쳤어.
아.
아,
힘들어 와는. 인간적으로 힘들어 와는.
아니 춤을 그냥 흐느적으로 하면 넌 너무 열심히 춰서 힘든 거예요.
음. 어, 아니 춤 열심히 춰야죠. <laughs> 와 보고 싶대요.
뭐 한번 해요.
음, 뭐 한번 보여주세요.
어머머.
어.
음.
부채가 어디지? <laughs>
부채 있다고 생각하고.
부채 저기 있네요. 저기. 뭐 한번 틀어줄까요?
음.
와야죠.
아, 오랜만에
어.
잘, 잘하나봐.
쳐야 되는데.
그러면 방제 바꿀까봐요.
어?
어.
자기 나랑 바꿔야 되나 봐.
키어 키파티.
방제.
<laughs> 키어 키파티.
방제 너무 진지했어요.
어.
어.
아, 이거 진짜 진지해야 되는데 와는.
어.
힘들어 와는.
방제 좀 바꿔요. 퀴어 축제. 이태원 퀴어 퍼레이드. <laughs>
같이 칠래요? 같이 칠래요? 와 진짜 알잖아요.
아.
아, 웃겨.
이걸 들고 같이 쳐요.
뭐야?
알잖아요, 저.
아니요, 혼자 주세요.
왜 갑자기 많이 봤잖아.
갑자기.
와, 한결이가 최고다. 헐, 나가 나가.
어, 너의 목소리가 보여가 아니고 끼가 보여로 바꿨어요.
어, 너의 끼가 보여.
어, 바꿨어요.
자, 자 하세요.
아니 롤러코스터 치면 안 되나? 이거 너무 많이 쳐가지고 질려.
롤러코스터 해주세요. 그래, 알았어. 롤러코스터.
그, 뭔 노래야 그거?
청아노래. 아까 방금 네 방송할 때 튼 거 있잖아.
어.
그걸로 춤이 돼?
왜요?
어, 배웠, 외웠다잖아요.
어, 진짜 역캠 버전 아니야?
어.
잘 못해도 그냥 폰만 치면 되지. 엄마 치워줄까?
표정 섹시하게.
아, 살아있었구나.
I remember very first time in love. I remember, I remember. 너도 같은 기분일까? So I'm in love. I remember. 뭔가 이래도 되는지 싶어. 그래 너 때문에 매일 즐거워.
조금 서두르는 것 같아도 baby 심장이 훅 내려앉게 달콤해. 가끔은 상처받을까 걱정돼. 처음부터 모든 걸 알 순 없겠지. 하지만 난 날 던져볼래. 자꾸 아찔한 이 느낌, 위험한 이 느낌, 내 손을 꼭 잡아줘. I want you. 흔들리지 않게 조금 더 뜨겁게 나를 꼭 더 안아줘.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아니, 춤을 추는데 한게 전체적인 거야.
떨려 아는 척해봐도 걸려. 내가 먼저 말하지 않아 이미 다
할게요. 아우.
어, 뭐 전체적인 이미지가 이거야.
어머, 너무 힘들다, 야.
아, 웃겨.
아, 아.
정말 트랜스젠더 안 하길 참 다행인 것 같아요.
재롱부리네. 또 지 유치원.
어. 그 말이 이거를 뭐 끼가 없다는 뜻이죠?
어, 리선이가 말린 이유가 있었네.
맞아. 그리고 옆으로 약간 오세요.
음.
제가 끼 한번 할까요? 네, 뭐 잘하진
어, 어,
네,
않지만.
고르세요.
별풍선도 받았는데 한번 하세요.
항상 뻘쭘뻘쭘할 때 그 춤춘 거 있잖아요. 그거 하시면 돼요.
아, 그거 뭐죠 그게?
이 채팅창 얼고 이렇게 뻘쭘해서 말 못할 때 했던 그 끼 있잖아요.
네.
그거 해주세요.
<laughs> 저는 그냥 제가 템 우리 리수 언니를 위해서 템페이스를 하겠습니다.
어머, 체스 아시나봐.
왜요? 어, 출, 아니, 그거 냅다 그냥 머리만 돌리면 되는 거야. <laughs>
리선이의 성대모사 한 번만 내줘봐요. 잘하더만.
No, 한결아. No. What you wanna talk to me? No, 소라.
똑같다, 야.
어.
올려요.
No? 안녕하세요, 잘 있어요?
You wanna talk to me, 나에게 말 걸어봐. You wanna dance to me, 내 옆에 다가서봐. You wanna close to me, 가까이 더 가까이. 나 역시 널 원하고 있어. You wanna take my heart, 내 맘을 알고 싶니?
어우, 똑같다, 똑같아.
You wanna feel my soul, 느낌을 갖고 싶니?
그치?
You wanna hold me tight, 뜨겁게 날 안아봐. 이런 널 기다리고 있어. 그렇게 둘러 나를 그냥 바라보지 마. 좀 더 강렬하게 내 아픈 숨들이 유혹할 수 없는 거야. I wanna dance with you. 어두운 조명 아래. I wanna move with you. 뜨거운 불꽃처럼. I wanna love with you. 이 밤이 다가도록 그 속에 내 몸이 다 타도록.
아!
따가워.
어머, 머리 뽀개지겠어.
You wanna wake me up, 잠자는 날 깨워봐. You wanna love me up, 널 선택하게 해봐. You wanna come with me, 널 내게 데려가봐. 넌 나를 가져갈 수 있어. You wanna take my heart, 내 맘을 훔쳐가봐. You wanna touch my soul, 감춰진 영혼까지. You wanna kiss my lips, 거친 네 숨결마저 제발 날 내버려두지 마. 더 이상 기회는 없어, 빨리 내게 다가와. 누군가 너보다 더 먼저 내게 오면 그때 이미 늦은 거야. I wanna dance with you. 어두운 조명 아래. I wanna move with you. 뜨거운 불꽃처럼. I wanna love with you. 이 밤이 다가도록 그 속에 내 몸이 다 타도록. I wanna dance with you. 어두운 조명 아래. I wanna move with you. 뜨거운 불꽃처럼. I wanna love with you. 이 밤이 다가도록 그 속에 내 몸이 다 타도록.
아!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뭐, 아, 열심히 했네요. 내 방송, 내 방송이라 열심히 했네.
아우, 감. 아, 완곡하셨어요.
<laughs> 내 방송이라 열심히 했습니다.
완곡을 하셨네, 완곡을.
아, 어, 이거 길이 나고 나무 때문에 머리 돌다가 머리 다, <laughs> 어, 저기 엉키는 줄 알았어요.
아니, 위에 왜, 왜, 왜 모가지를 꺾었어요?
어, 죄송해요. 아, 기린 마이크 좀 썼어요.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잘했다고 기립박수를 보내주셨어요.
어, 어, 감사합니다. 내 방송이라 좀 열심히 했습니다.
그 노래 몰라요. 비에이. 비에이가 무슨 말인지 몰라.
칼라님.
갈라야.
저 노래 그거잖아. 돈테빠빠 주제가잖아.
아.
이제는 잊어야지 널 몰랐던 것처럼. 그리가 옆으로 좀 와라. 맨날 너 잘리니. 아, 칠부면 저거지.
뭐 칠부 이분 오빠 귀엽잖니. 누구 누굴 얘기하는 거지?
<laughs> 여제님 아니야?
어?
칠부. 오 칠부 말하는 거 아니야? 너 칠부면 이거 티 칠부 아니야 요거?
칠부가 그렉이 아니야?
뭐지?
이건가?
음.
어?
널 얘기하는 거야.
칠부면 바지니까
모르겠나?
너, 아, 너, 너, 너,
여, 여기 아니야?
칠부니까는 그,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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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칠부잖아.
그렉이 아니야?
그리가 아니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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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염색한 언니 오빠잖아.
염색이면 너야.
아.
오도 칠부가 팔도 칠부가 되잖아.
뭐야?
아.
음. 음.
아, 다게에서 빵 쳐, 빵
공부.
어.
터졌다고.
<laughs> 다시 봐도 게이.
아. 다시 봐도 게이.
어.
아, 응, 다게.
다게. 다시 봐도 게이.
음.
음,
제가 여기 앉을까요? 거기 잘 보이니까 여기 앉고 싶었죠.
아니에요. 여기 몸매가 또 여기 앉으니까 또 몸매에 또 시선을 받으니까 또 내가 내세울 게 몸매밖에 없었어.
어.
저도 다리 안 보이니까 좀 편, 편한 것 같아요, 진짜.
어, 맞아.
음. 세 분 깔맞춤 하셨다고, 다니 사촌.
어, 우리 오늘 좀 약간 좀 그 칼라를 맞췄네.
어, 그, 어, 좀 그러네.
음.
어.
뭐가?
우리 칼라, 어, 스타일.
아, 옷, 옷 스타일이
스타일, 스타일이 다.
음,
어, 블루 계열로 다 셋 다 입었네.
음, 맞아.
맞아요. 이 옷이 매치가 그 더블유,
잘 된다.
음.
어, 컬렉션.
에프더블유 그 컬렉션 같다고.
음.
디자이너는 여제님.
음.
말 잘하네.
쉽게 못하는 일이죠. 자기 신상 까는 거.
음, 그게 뭐야? 쉽게 까던데? 비제이가 지금 만 명 넘었대. 베비만 팔천 명.
음,
그러면
진짜?
와.
베비만 팔천 명. 일, 일 년 동안 사십 명 줬어, 한
만 명이 넘었다고 비제이.
졸려?
달에. 그러면 몇 명이야? 기존에 있던 베비들, 그리고 어?
어.
또 몇 명이야? 어, 시끄러우니까 이렇게 이러다 보면 씨, 나는 왜 안 보고 하고 지금 치간대고 있는 거야.
아. 알았어.
결국,
그러니까 저런 게 나도 가- 나도 그래서 우리 미소미니를 못해. 근데 근데 저걸 해줘야 되는데 원래 맞지?
맞아요.
음.
음.
핑크마틴님 안녕하세요.
음.
음, 핑크 마티님 안녕.
미안해. 조용히 할게.
음.
깨갱대는 소리가.
얼마나 아프겠어.
어, 입이,
내가 알아. 니 모지야, 내가 네 기분 알아. 나도 했으니까. <laughs> 얼마나 아프고 서러웠는데.
나도 안 해본 걸 모찌가 했어.
어.
아.
그니까.
아, 너무 불쌍해.
니, 어, 네 마음 내가 알아.
그래, 거기다 비교하세요.
<laughs> 내만 알 거야, 이 넷 중에.
아, 음, 맞아요.
<laughs>
음, 모찌가 좀,
우리는 몰라, 이, 그 모찌의 마음을 지금. 어.
어,
음, 아유, 아픈가 보다.
어, 모찌야. 얼마나 아프겠나.
약, 약 먹었는데.
Too much information.
음, 인포메이션 안내 너무 많은 안내일 때도 있다고.
어, 맞아. 오늘도 <laughs> 오늘도 저거 뭐야 영화 보고 나서 그
뭐. 음.
응.
포스트 갖고 오는데 그, 그, 그 포스트 그 주는 사람한테 우갈 뻔했다 하잖아.
아. 응.
지가 그랬잖아.
아, 맞아. 욕할 뻔했다 그랬어.
어, 어.
어.
예, 그런 거 별 그냥 웃어 넘기면 될 건데 약간 그런 거에 또 예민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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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하니까.
맞아.
음.
맞아. 여러분들 추천 아끼지 말고 주시고 우리 저기 즐겨찾기는 꼭 필수로 해주시고 유튜브 왕소라 유튜브는 구독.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도 해주세요. 더불어 여전히 거까지. 딱딱딱.
더불어 우리 여제 유튜브도 딱딱딱딱.
딱.
왕소라 여제 유튜브 구독! 네, 우리 여제님 한마디 하세요.
딱딱딱.
왕고동님은 언제라도 애인 생기면 안 나오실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최주선이 참고로 쪽지 보냈어요. <laughs> 감사해요.
밝혀 밝혀 <laughs> 밝혀 밝혀.
<laughs> 아니에요.
몇 명 연락하고 지내는 거야? 지겨워 죽겠어.
이제 본인 방송 스타일대로 해주세요.
아,
이제 이렇게.
어, 저는
어.
어, 이제 좀 앞에 나오셔가지고 이제.
방종 네네.
음,
네, 항상 왕소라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까 방종 스타일이 내가 아까 이름 불러주면서 이제 이렇게 빠빠이 하는 거예요.
음.
또 내 방 아니니까 음악도 없고 그냥 무난하게 할게요 오늘은.
음. 아. 음.
우리 그리기도 한마디 하세요. 이제 자기 자기 방도 홍보하면서.
음, 네.
어.
아, 저는 비제이 그릭이고요. 어, 저는 소통, 다는 소통과 먹방을 하고 있으니까요. 비제이 그릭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왕고동이고요. 저는 왕소라고요. 우리 여제 우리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열심히 하는 비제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세요. 바이바이.
불 꺼주세요.
네.